맛술을 넣고 렌지에다 살짝 돌리면 비린 맛을 완전히 잡는데 멸치가 양이 작아서 한 20초만 돌릴게요. 고추는 간장이 잘 배게 사선으로 이렇게 반쪽 잘랐어요. 달군 팬에 고추를 살짝 앞뒤로 굽고 나서 양념을 하면 훨씬 고추가 탱글탱글하고 맛있어요. 마늘도. 멸치는 렌지에 돌렸더니 바삭하게 노랗게 잘 익었어요. 반 익었다 그러면 양념할게요. 간장. 탈 수 있으니까 불을 줄여야 돼요. 간장을 두 종류를 넣는데 요거는 생선간장이에요. 약간 들큰한 맛이 덜해요. 일단 한 바퀴 휘. 요거 잘 익은 거 하나 먹어볼게요. 오, 근데 매운데요? 마늘이 더 맛있고 꽈리고추는 매워요. 멸치는 제일 맛있어요.
아주 매콤한 꽈리고추가 완성이 됐는데요. 살짝 땀 흘리면서 잘 먹겠습니다.